주여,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이 부족한 저에게 이러한 기회와 또 여러 사람에게 갔다 왔다는 선교 보고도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도 주셔서 하나님께 무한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네.
모든 게 부족하오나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 하신
생전 처음으로 제가 외국에 나갔잖아요. 참 그런데 그 첫째 그 비행기 탄다는 그 자체가 좀 두려웠습니다. 솔직히 두려웠는데, 근데 가끔씩 목사님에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배를 제가 좀 한참 오래 탔는데 배 타는 거와 별다른 문제가 없더라고요. 막상 타보니까 문제 없고 오히려 배보다 안전해요. 그냥 이륙할 때와 착륙할 때의 그 모습, 그게 약간 좀 새로웠고 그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먼 태국이라는 나라에 도착을 해갖고 참 목사님 이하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나서 참 여러 목사님도 또 선교사님들 만나고 막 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군데로 엄청 많이 다녔어요. 참 목사님 좀 운전하시느라고 <laughs> 고생도 엄청 하셨는데 저희들은 그냥 따라다니면서 구경함 그걸로 끝났지만은 목사님은 아니었어요. 모든 걸 설명해 주랴, 거기에 또 보충 될 수 있는 말씀도 해 주시랴, 운전도 해 주시랴 참 바빴습니다. 그런데 참 특이하게도 가서 느낀 점은 제가 성경으로만 읽던 사도 바울님을 만난 것 같아요.
음,
거기서 연세가 100세가 넘으신 할머니인데 목회를 하시는 분이시랍니다.
음,
그런데 그분이 100세가 넘으셨는데도 120세, 130세까지 능히 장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기강을 가지신 분이었어요.
음,
목소리도 카랑카랑하고 엄청 굵으신 목소리를 가지신 그런 분이었고, 또 그분이 또 들은 말씀으로 비하면은 그분이 아픈 사람한테 가가지고서 이 안수 기도를 드리면은 그 사람이 몸이 나았답니다. 그래가지고서 그게 소문이 나가지고 많이 알려지고 하셨다는 그런 이야기도 들으면서 그분과 식사도 같이 하고 참 재미난 시간도 보내고 했습니다. 그런데 그러면서 또 온 사방 또 돌아다녔죠. 네? 근데 사실 태국과 미얀마, 라오스 세 군데를 가려고 처음에 작정을 하고 이제 따라갔는데 막상 태국에 도착을 해보니까 미얀마, 라오스에서는 마약 전쟁이 벌어져가지고 뭐 타인들은 입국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가 봐요. 그래가지고 가지를 못하고 그냥 그 태국의 그 치앙마이라는 곳에 항공기가 도착한 곳에서 또 치앙콩이라는 곳으로 그 메콩강이 있는 강 주변에 거기서 또 있었고, 또 치앙라이라는 곳에 우리 목사님께서 선교 활동을 많이 하신 곳으로 치앙콩과 치앙라이에서 많이 하셨던 것으로 제가 그 가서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발자취도 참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발자취도 밟아봤고, 또 특히 소수 민족들의 그 삶, 그 속에서도 진솔한 우리나라 사람 가도 비교도 안 될 만큼 그 사람들의 진솔성을 저는 느꼈습니다. 가서 그 소수 민족들이었지만은 그 어떻게 보면은 좀 외골스럽고 또 고집스럽고 자기만을 아는 그런 스타일로 사는 사람들의 세계로 받고 접했는데, 막상 사람들을 접해보니까 식사도 같이 하고 또 그 모든 말씀도 뜻은 모르지만은 중간중간 목사님께서도 설명해 주셔가지고 통역도 되고 이래가지고 대화도 많이 나눠봤는데, 과연 소통력이 참 좋았어요. 너무 좋았어요. 사람들이 전부 다 소탈하시고 솔직하시고, 과연 그 사람들의 가슴 속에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없는 하나님이 있더라고요. 우리들은 못 느꼈지만은 막상 거기 가서 그걸 느꼈습니다. 그걸 느끼고, 아하, 믿음이란 것은 입으로만 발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행동과 나의 모든 뜻이 전부 다 통할해서 이루어져야지만이 이게 믿음의 세계고 주님의 은혜가 같이 주어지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. 그러면서 시를 좀 보냈지만, 아, 내 그 와중에 참 가는데 여기 저거 안 나오나요? 무지개.
잘 안 뜨네.
아, 지금 안 떠가지고
동안
뭐,
아니 괜찮아. 얘기하는
아니, 아니.
아니, 여기다 해놨는데요. 얘가 읽지를 못해요.
이게 아직 안 떠서. 얘기 계속 하세요.
얘기 일단 먼저 하세요.
그래가지고 이제 그
길, 정창길 목사님, 길 목사님.
정창기, 예, 그 창자 기자 쓰시는 그 목사님 내외, 그 사모님도 목사님이셨더구만요. 예. 여기 보이시죠? 쌍무지개. 그 목사님, 이제 이것은 이제 그 차후의 얘기고, 그 목사님 내외분과 또 용인에 사신다는 그 권사님 한 분도 계셨는데, 그 권사님 한 분하고 같이 이제 우리 6명이서 주의하고 6명이서 같이 이제 그 생활을 하고 왔다 갔다 하다가 그 목사님이 이제 먼저 어디 다른 데 볼 일이 있어서 가시게 됐었어요. 그래 가시게 되고 그로 인하여 또 그 용인에서 오셨다는 권사님도 또 볼 일이 계셔가지고 그분은 또 따로 떨어지시고 우리 목사님하고 주위하고 저하고 서 있어 이제 자유스러운 생활을 하면서 막 돌아다녔죠. 온 사람 다녔는데 다니는 길목에서 이 귀한 쌍무지개를 봤습니다.
선생님, 선생님.
예, 저 있지 않습니까? 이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가 전혀 태어나가지고도 처음 봤습니다. 외무지개도 보기가 힘든 우리나라에서, 자, 외무지개는 가끔씩 봤지만은 이런 쌍무지개가 떴다는 것은 정말 하늘의 축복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기뻤습니다. 그런 경험을 하고 그래 지나면서 특히나 저 어린 우리 주희가 그 요번에 주희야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할아버지한테 와. 아유, 이제 가서 고생하고 밥도 못 먹고 막 부닥낄까봐 제가 얼마나 마음으로 고생, 좀 마음을 썼는지 몰라요. 그런데 그렇게 용감하고 잘 지내고 밥 잘 먹고 초롱초롱하고 올 때까지 건강하게 해서 그리 잘해서 너무 축복스러웠습니다.
잘했다고 박수입니다.
감사합니다.
인사하고 들어가, 인사하고 조용히 들어가 인사하고.
감사합니다.
그래가지고 목사님 이하 그 주님이 이끌어 주신 대로 여러분들을 다니면서 참 제가 태어나가지고서 처음으로 해외 경험을 그렇게 하고 그리 왔는데 솔직한 마음으로 제 마음을 거기다 두고 왔습니다.
<laughs>
태국에다 두고 왔습니다.
다시 또
기회가 주어지면은 목사님이 허락을 하시면은 또 제 경제가 허락이 되고 모든 마음의 준비가 끝나면은 목사님 가자면 가자 따르겠습니다.
가지러 가셔야 되겠네.
<laughs> 자, 이제 뭐 질문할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
감사합니다.
궁금하신 거 있으면 자유롭게.
예, 말씀해 주세요.
아예 없어요.
<laughs>
없어서.
제일 기억에 남고 좋았던 게 뭐죠?
거기 계신 분.
아, 예. 제일 기억에 남고 좋았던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
쌍무지개.
그 사도 바울님 같이 생기신 그 목사님을 만났던 그 부분입니다.
아, 태국분,
예, 아니에요.
라오스분.
라오스 선교 거의 대모 초창기 목회자님.
음,
완전 진짜 대모예요.
음,
그분은.
이분.
저기 할머니 두
어,
여기 머리 백발.
번째.
어, 어,
이분이세요.
음,
아, 대단하셔요.
네.
진짜 참 정말 대단하신 분이었습니다.
네.
백몇 살?
네? 100살 훨씬 넘으셨어요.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
아, 근데 거기서 거 가서 먹는 식사고 뭐 이거 다 괜찮아요?
난 세상에 태어나가지고서 그 밥이 입에 안 맞을까봐 맨 처음엔 걱정을 했거든요.
응,
근데 우리 사모님께서 추천해 주신 음식이 하나 있어서요.
네. 음,
그걸 처음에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
음, 어,
우리나라 볶음밥처럼. 그래 맛있었는데 계속 그걸 먹었는데 가끔씩 가다가 또 쌀국수.
음,
쌀국수에는 우리나라는 국수가 그냥 이게 잔치국수라 해갖고 이게 그 고기 없는 고명들만 넣어가지고 나오잖아요.
응, 응,
여기 나라 국수는 닭고기나 돼지고기나 육고기가 들어가요.
음,
어,
그래가지고 그런 고명이 들어가니까 거기다가 또 이 생선 어묵같이 생긴 거 그런 것도 들어가고 하니까 아주 거부감 없이 먹기 좋고 향도 좋았고
음, 음,
어,
음.
음,
그리고 소화도 참 잘 되고 그랬어요.
응, 잘 잡섰구만, 그게.
예.
식사를 아주 잘하셨어요.
예, 근데 한 가지는 이제 한번 한 닷새 만인가 엿새 만인가 나흘째 됐나? 그때쯤 돼가지고서 점심을 먹고 이제 같이 점심을 먹고 움직이는데 왼쪽 가슴이 꽉 조이더라고요.
음,
조여가지고 목사님 운전하시는데 그냥 뒤에 앉았지만 말씀은 못 드리고 그냥 있는데 청주에서 오신 목사님 내외분이 그 사모님도 사실 목사님이었나 봐요. 그분이 내 앞좌석에 앉았는데 보셨나 봐요. 보고는 아, 카무트 효소가 나한테 있으니까 이걸 한번 드셔보셔. 그러면서 주더라고. 뭔 약이 그거 하나 먹고 나가지고서 5분도 안 돼가지고 그냥 싹 가라앉는 거 있죠.
응, 어.
음,
그러니까 그분이 아, 이거 체질이 맞나 보다 하면서 한 보따리를 주셨어요.
음,
올 때까지 먹으라고.
어,
그래서 이제 소화력에 저거 거리낌 없이 그렇게 잘 먹는데 이제 오면은 사모님한테 부탁해갖고 내가 돈을 드리더라도 그 좀 인터넷으로 좀 사가지고 좀 먹어볼까 하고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
음, 음, 음,
근데 알약이에요?
그리 있었어요. 예?
알약이요?
아니요, 가루약이요.
약, 가루야?
아, 카무트 효소라고.
가루인데 약간 달달해요.
예.
음.
좀 사가지고 오지.
한국에 있는데.
한국에 있는 거.
아. 근데 거기 가서 뭐 국수 이런 것만 잡수고 밥은 안 해, 안 잡수봤어?
아이,
아유, 밥 많이 먹었죠.
밥이 어때?
아니, 밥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쌀이
음, 음,
약간 우리나라 쌀보다는 차진기가 덜해요.
음,
덜하는데 그거 문화는 또 희한하대요.
응,
뭔 찰밥을 쪘는데 이놈 찰밥은 또 거기 문화는 손으로 뚝뚝 띄가지고 손으로 김에 딱 싸가지고 이게 또 주물럭주물럭 할수록 더 쫀득쫀득해요 또.
응, 응, 어,
그래가지고 그 김에 싸갖고 그래 먹는 그런 문화도 있더라고요.
음.
근데 그런 문화도 접해봤는데 그것도 괜찮았어요.
거기 김이 있어요?
김은 가져간 거,
어,
아, 김을 가져가.
반찬 같이 이렇게 집어서.
어, 그래.
<laughs> 그리고 또 그 메콩 강변에서 잡은 큰 고기들 말고 큰 고기들도 여기 아까 식탁에 나오셨는가 모르겠지만은 그 생선도 우리나라 도미 같은
음,
어,
바다 고기 도미 같은 그런 생선들이 향이 너무 좋고 맛이 참 부드럽고 맛있었어요.
음,
그 생선 찜을 해가지고서 같이 밥하고 쌀밥하고 같이 내오셨는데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쌀밥이 조금 이렇게 알랑미쌀
음,
그렇지, 그렇겠지.
종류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
어,
그런 느낌 받았는데 그것도 이제 찰밥이랑 섞으니까 또 이건 또 금기가 또 있어요.
어,
희미하거나 뭐 그렇진 않고 아주 맛있더라.
어.
그래가지고 음식에 구애 안 받고 참 잘 지냈습니다.
얼굴이 엄청 좋아지셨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 근데 올 때, 아니, 잠자는 건 목사님이 호텔을 잡아주셔가지고 호텔에서 아주 편안하게 있다가 왔는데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각방 쓰시고 우리 목사님하고 나하고 주희하고 성이 한 방에서 그냥 같이 한 방에서 주희하고 목사님 같이 주무시고 난 나더러 또 침대 두 개도 독차지해서 자기도 하고 <laughs> 그랬어요.
아, 근데 잠자는 건 어땠어? 응. 어, 아. 그런데 그런 나라도 그 물 이런 게 다 괜찮아요?
물요?
예.
예. 물맛도 우리나라 물맛도 똑같아요.
음, 그 식사하는 게 나오네.
다른 거 한 개도 없어요.
음.
식사하는 게 나오네.
네, 네. 밥 먹는 거. 이거는 몸소.
여기 바로 이 도미 같은 이 생선 이게 매콤한 고기라는데
응.
부드럽고 아주.
그렇게 맛있더라고요.
아,
그리고 또 이제 시장에서 파는 요만한 생선들이 있어요. 딱 요만해요.
어,
요만해 머리까지 딱 요만한데 요 생선을 야, 어떻게 그 기술도 좋아.
어.
그거를 포로 다 떠가지고 그걸 말려가지고 또 <coughs> 튀겼어요.
아, 어머야. 아,
그거를 또 그 찰밥 먹을 때 찰밥 사가지고 와서 이제 그 이제 요가에서 가끔씩 호텔에서 가끔씩 먹을 때가 있었거든요. 그래 먹을 때는 그것도 사가지고 와서 또 시장도 바로 그 가게가 옆에 있어가지고 쫓아가면 사오고 좋았어요. 그리고 섞어서 먹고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저는 또 아침 <coughs> 산책을 좋아해가지고 아침에 다들 주무시는데 또 주의 때문에 목사님은 남들보다 한 두세 시간은 더 있어야 돼요. 그 이제 침대에서 주의가 그 애가 이때까지 잘 건강하게 지내고 온 게 잠을 푹 잘 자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
그렇지. 그렇지. 어, 잠은 잘 자.
예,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 그런 시간에 저는 또 한 번 일하면 집에서도 성질이 일하면 또 한 바퀴 돌고 이런 성질이 돼가지고 못 있겠더라고요.
응.
<laughs> 그래가지고 일단은 살짝 나온다고 이제 기척 안 하려고 나온다고 나와도 나중에 갔다 오면 목사님 이미 알고 계시더라고요.
어.
예, 그러면서 예, 온사방 한두 시간씩 이렇게 돌아다녀 보고 그 지리도 조금 익힐 겸 왔다 갔다 해보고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.
어쨌든 잘 갔다 오셨구만. 어, 어. 거기도 사는 게 여기 사는 거가 같아요. 다.
사람 사는 건 똑같더라고요.
어,
조금 별다를 줄 알았는데 다른 점 없어요.
응. 아하.
단지 내가 어떻게 적응을 하고 어떻게 그 현실에 맞게 움직이면서 살아가느냐, 그게 관건이지. <coughs> 그게 관건이지. 사람 사는 건 대한민국하고 똑같아.
어, 그래. 어,
단 한 가지 이제 운전이 반대.
어, 응.
우리나라는 왼쪽에서, 여기는 오른쪽에서 운전사가 조수가 왼쪽에 앉아야 되고, 그거 틀리더라고요.
아, 그렇구만.
오토바이 문화도 많고
우리 지선래 권사님이 아주 관심이 많은 거 보니까 다음에 꼭 가셔야 되겠다.
관심이 많으세요. 가셔야 되겠네. 제가 모시고 가셔요.
궁금한데.
제가 모시고.
아, 그 아까 상체는 거 보니까 맛있겠네.
맛있어요. 맛있는 거 많아요.
음식이 한 개도 거부감이 없어.
응. 어, 아, 그렇구나.
우리나라 음식하고 똑같아요. 맛있어요.
음.
권사님 가시면 잘 드실 것 같아요.
<laughs>
지선래 권사님 이렇게 말씀 많이 하는 건 처음. <laughs>
저기 뭐야. 세영 아침마다 나가셔서 돌아보시면서 일단은 말이 안 통하잖아. 어떻게 하셨어요? 그냥 대화는 않고 다니시기만.
아, 대화는 안 했어요. 예. 또, 그 전에 다른 사람들한테 들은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참작을 해가 했던 게 뭐냐면은, 쓸데없는 대화 같은 거는 유도와 받지를 마라 하는 거를 제가 수원 살 때 그 직원들이 태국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.
음. 하지 마라. 음.
방콕에. 그 사람들 갔다 와서 이제 자기들이 겪었던 이야기들을 쭉 이제 해주는 거예요. <coughs> 우리 노무자들한테. 그래갖고 그게 기억이 나가지고 댕겨도 그냥 쭉 혼자 댕기다가 그놈 망고는 실컷 주워 먹고, 우리나라 가을에 감 떨어지는 듯이
어,
망고가.
망고가 그렇게 흔해요.
어머나, 망고가 비싼데 우리나라.
거기 망고가 많다.
이게 망고가 1kg에 얼마였어요?
얼마더라? 아우.
10바트.
맞아.
500원.
맞아, 맞아.
<laughs> 1kg 이만큼이 500원.
우리나라에서는 500원.
어,
1kg에.
우리나라는 하나에 뭐,
아, 몇천 원.
8,000원 뭐.
올해 과일이 엄청 잘 돼가지고요.
어.
아주 뭐 어마어마하게 싸.
이 결혼하는데 뭐 망고가 많다 그러더라고.
엄청 많아요.
예.
그 망고 좀 사야 되겠다.
여긴 못 갖고 와요, 근데. 그냥 주는 거 뭐 다 처리도 못 했는데 못 갖고 들어와.
어,
먹기만 하는구나.
아유,
거기서 과일은 진짜 내가 한국에서도 과일을 잘 안 먹는 스타일인데 과일이 시커먼 맛이 그렇게 좋아요, 과일들이.
어, 그러시다.
예. 예, 예.
다행이네, 다행이네. 예.
과일 시커 먹고 왔어요.
그래.
근데 좀 사오고 싶어도 뭐 못 가져가게 하니까 생물은 안 된대요.
그걸 어떻게 가져와, 그럼. 그렇지, 그렇지.
용인서 오신 그 권사님은 뭐 김치를 가지고 가다가 뺏기고 막 그러던데.
어,
<laughs>
어.
더 궁금한 거 있어요?
아, 비행기를 몇 시간 걸려요?
몇 시간 걸렸어요, 비행기?
비행기는 5시간이요.
어, 아이고.
얼마 안 걸렸어요. 5시간이니까
여기서 공항 가듣게.
인천에서 붕 떠가지고서 땅에 떨어지니까 5시간. 그러니까 어렵게 얘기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나 거의.
한 2주 만에 거의 이 생김새가 태국 사람으로 변했어요. 네?
아이고,
태국 사람 같아.
새까매지셨죠?
태국으로 가서 사세요.
그 새벽에 내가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가 <laughs> 사모님이 나보고 얼굴 많이 탔다고. <laughs>
어, 아이고.
아이고.
자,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?
예.
감사합니다.
건강하게 잘 갔다 오셔서 고맙습니다.
예.
그러게. 아무 탈 없이 잘 갔다.
예.